이번 라운드도 십 년대 K-팝을 정해서 승부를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떻게 이런 일이. 이번에 사용될 아이템은요, 고무장갑입니다. Let's go! 십 년대 K-팝으로 고무장갑. 고, 고무장갑을 연속 두 번 만나는 분이 계신데요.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만나보기 전에, 네, 혹시 고무장갑을 먼저 사용해, 사용을 해보셨는데 어떤 점이 좀 유의해야 할 점인지.
장갑 안쪽에 아직 현서의 땀이 남아있는 게 되게 불쾌하고요.
네, 네, 잘 모르겠고요. 그 뒤집어 사용하시면 되거든요. 뒤집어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디제이 Drop the Beat!
I got it from my daddy. Daddy. I feel nice. You look nice. 널 보자마자 나 어머나 땡 잡았어. Don't think twice. 이미 게임 끝났어. You be my curry, I be your rice. My name is P S Y. 한국말로 박재상. 너의 아 연한 눈동자 빠져서 헤엄치고파. 오빠 달린다 꽉 붙잡아 언니야. 나는 아름다운 남자 C의 동반자. Hold up, wait a minute.
Where'd you get that body from? Where'd you get that body from? Where'd you get that body from?
I got it from my daddy. I'm on fire, take you higher. 넌 한 폭의 명작, 난 아낌없는 buyer. Don't be a liar, 까고 말해봐요. I be your honey, never 낮에는 정말 좋 밤이 오면 상남자. 널 보자마자 나 표정 봐.
오케이. 쓰리, 투, 원. 아, 정말 에너지가 넘치는 무대였습니다. 그럼 결승으로 가게 될 마지막 한 분은 누가 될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Judges 쓰리, 투, 원. 아, 이다니엘 결승으로 갑니다.